네, 저는 부산행에서 석우 역할을 맡은 공유입니다. 부산행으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. 반갑습니다.
예, 저 부산행에서 상화 역할을 맡은 마동석입니다.
아, 이게 정말 이제 기술적으로도 많이 발전됐구나. 근데 일단 그 감염자들이 외부에서 저희에게 이제 막 그 기차 유리 너머로 저희에게 이렇게 막 위협을 가하고 덤비는 그런 모습들도 미리 찍어놓은 영상들을 그 후면 영상으로 저희에게 틀어줬거든요.
그러면 동시에 연기를 함께 할 수 있는 거잖아요.
네, 네.
와, 도움이 많이 됐겠네.
그 저희 배우들로서는 너무너무 좋은 거죠. 네. 허공을 보고 그냥 그린 판을 보고 상상을 해서 연기를 하는 게 아니라 뭐 실제 시선이라든지 그들의 표정을 보고 느끼는 어떤 리액션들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배우들로서는 굉장히 행운이었고 그래서 좀 더 리얼하게 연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그쵸? 있죠. 그쵸.
저는 시나리오 뭐 항상 고를 때 뭐 특별한 기준보다도 저의 마음에 와닿는 마음을 움직이거나 마음에 와닿는 작품이 좋은데, 일단 시나리오를 보면서 전 조금 심장이 조금 뛴다, 예, 느꼈고, 연상호 감독님한테 관심이 많았고요.
콩닥콩닥. 예.
예, 애니메이션 손가락 하나 얼굴 표정 하나를 움직이던 사람이 같이 영화를 찍었을 때 얼마나 재밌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었고, 우리 또 다른 이유를 만약에 얘기를 한다면 저랑 오랜 정말 형 동생으로 지내던 우리 공유 배우가
네. 김의성 씨인 줄 알았는데, 예, 공유 배우. <laughs> 아니, 김의성 씨.
<laughs>
왜냐면 저쪽을 보고 얘기했거든요.
저랑은 그렇게 친하지는 않고요.
예.
예.
두 분은 이번 영화로 처음 만난.
아, 그렇군요.
예, 작품을 한 번도 못 해봐서 이번에 같이 한다고 들어서 너무 반가웠고, 또 사실은 이 정유미 씨랑 같이 부부로 나오는 저희들의 그 드라마 캐릭터가 사실은 제일 좋았고요.
<laughs> 네.
열차 아니라서 공간이 좀 좁고 뭐 이리저리 사소한 부상들도 많고, 근데 저희도 힘들긴 했지만 감염되셔서 나오시는 분들이 예, 예.
감염자, 예.
그 말이 참 어렵네요. 감염되셔서 <laughs> 나오신 분들이 <laughs> 네, 그분들은 약간 많은 분장과 그 안에 여러분이 막 겹쳐 있어야 되고 굉장히 더웠는데 땀을 비 오듯 흘리면서도 끝까지 다 연기해 주시고, 사실은 저희 영화의 진짜 주인공들은 그분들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
예, 그분들을 높인 거죠. 감사합니다. 예. 그분들에게 공을 어떠셨는지.
네, 그래서 쉬는 시간에 그 저희 감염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.
예.
뭐 자기 촬영이 끝났거나 쉬는 시간에 이제 같이 영화를 찍은 기념으로 저희 뭐 주인공 배우하고 같이 사진, 네, 그래서 사진 찍자고 오시는데 되게 무섭고 싫었어요.
네. 사진 촬영. <laughs>
그래서 진짜 안 찍으려고 계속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. 예.
웬만하면 피해 다니려고.
또 양옆에 이렇게 두고 사진 찍는데 사진을 찍고 보니까 제 표정이 진짜 안 좋아요.
예.
저희 뭐 같이 둘러앉아서 식사도 같이 했는데, 예.
<laughs> 네.
그 사진.